안녕하세요. 운세TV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2024년 2월 17일 토요일 돼지띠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한 주 지났네요. 즐거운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오늘의 띠별 운세부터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월 17일 첫 번째 쥐띠 오늘의 운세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쥐띠의 타로 운세 연천수 들어옵니다. 이 연천수, 하늘에서 내린 수명을 뜻하는 게 천수예요. 그래서 오늘 아프신 환자분들은 호전될 가능성이 있는 그런 운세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또한 그림을 살펴보게 되면 고대왕실 좋은 집에 온 가족이 방 안에 다 모여 있어요. 모여 있는데 여기까지는 좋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엄마가 둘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소년의 입장에서 엄마가 둘이라는 것은 내가 어느 한편을 들기가 어렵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매사를 공평하게, 공정하게, 공평하게 이끌어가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특히 대인관계에 있어서 어느 한편을 들기보다는 오늘은 중립을 지켜서 지키는 것이 좋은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쥐띠분들은 매사를 대인관계에 있어서 좀 공평하게 이끌어 가신다면 금전 재물도 좋고요. 소득과 결실도 풍성하고요. 운도 안정이 되고 부부연애 애정운도 반드시 좋을 수 있습니다. 한 이것만 기억하신다면 어느 때보다도 좋은 성과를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일진 또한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쥐띠분들 반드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활동하신 쥐띠분들 더욱더 매사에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2월 17일 소띠 우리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소띠의 타로 운세 연천문 들어옵니다. 천문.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한 게 천문의 카드입니다. 고대왕실 좋은 집에 부모님이 빨간 관복을 입은 아들에게 절을 받는 그런 그림을 그려놨다는 것은 운이 안정이 되고 부부연애 애정도 좋으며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의 운 어느 때보다 좋고요. 또한 빨간 관복을 입은 형국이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을 잘 이룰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특히 시험의 운이 강하게 들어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천문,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는 거기 때문에 문서의 문이 기본적으로 들어옵니다. 학업, 영어 논문 집필, 소송매매 계약, 시험, 시합 같은 거 하시는 분들한테 더욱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일진 자체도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소띠분들 오늘 반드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활동하시는 소띠분들 더욱더 힘내셔서 더 좋은 성과를 얻으시는 하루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어갑니다. 2월 17일 호랑이띠 올해 운세 살펴보죠. 호랑이띠 타로 운세 복관 들어옵니다. 이 복관의 카드, 복이 들어온다 하는 것이 복관입니다. 고대황실 좋은 집에 두 내외가 앉아 있고요. 또한 아들, 며느리, 또 딸 사이가 될 수도 있겠죠. 이렇게 다 한 방에 모여있다는 것은 운이 안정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운이 안정이 되기 때문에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을 실수 없이 잘 해낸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부부연애 애정이 좋으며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이 어느 때보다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말 그대로 잘 먹고 잘 살고 병도 없는 형국이라 남부럴 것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만고에 근심이 없는 거죠. 일진 자체를 살펴보니까 오늘 일진 자체는 파살도로입니다. 부서지고 깨어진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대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특히 오늘 이 인해 이 합판은 육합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합도 들어오지만 파살도 작용하기 때문에 합보다는 파살 작용을 제가 설명을 드리는데요. 여기서 잘못될 수 있는 게 뭐냐면 헌문서를 잡을 수 있어요. 정말 내가 이거를 잡으면 기회일 수 있겠다 하는 그런 것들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 투기 쪽에 활동하시는 분들, 특히 사인하기 전에 다시 한번 생각하시고요. 냉정하게 판단하셔서 매사를 이끌어가는 게 좋습니다. 오늘 헌문서 잡으면 진짜 큰일 납니다. 돈이 나가는 게 문제가 아니라 정말 큰 손해를 볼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파살이기 때문에 부서지고 깨어진 일들과 사고에 대해서 더욱 대비가 필요하고요. 금전관리 필요합니다. 지출관리, 분실이나 사기, 투자 투기, 개인관리, 거래 등으로 인해서 손해보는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된 오늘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정반대를 이야기하고 있죠. 때문에 매사를 순리와 정도를 지켜가시는 게 좋겠고요. 길이 아닌 길은 걸어가지 않는 것이 오늘은 유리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한 호랑이 띠분들 오늘 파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의 스스로는 얼마든지 더 좋은 성과도 충분하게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어가서 2월 17일 토끼띠 올해 운세 살펴보죠. 토끼띠 타로 운세 혈인 들어옵니다. 이 혈인의 카드, 날쌘 연장에 내 몸을 다친다 하는 것이 혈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 뭘 하시든지 간에 자신의 안전과 건강을 잘 살펴야 손해가 없으리라 보겠고요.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무리해서 다치는 일이 없도록, 다친다는 것은 잘 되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진 자체는 오늘 합이 들어온 일진이에요. 그래서 타로에 세계했던 자신의 안전, 건강, 매사를 안전하게만 이끌어 가신다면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오늘 반드시 좋은 성과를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합이 들어왔다는 것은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크게 강하게 잘 들어오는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을 잘 이룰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또한 일진 합이 들어왔습니다. 뭐가 들어와요? 문서운이 들어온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항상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업이라든지 연구논문 집필이라든지 소송의 계약 같은 거 하시는 분들한테 더욱더 유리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시험이라든지 시합 같은 거 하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또 그 외 모든 분들은 내가 계획하고 준비한 일들에 있어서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쪼록 오늘 토끼띠 분들은 이 타로에 새겼던 안전 건강 요것만 잘 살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으로 2월 17일 용띠 올해 운세 살펴봅니다. 용띠 타로 운세 한번 살펴보죠. 월살 들어옵니다. 이 월살의 카드, 달을 보고 운다 하는 것이 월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 뭘 하든지 간에 첫 번째 이 월살 들어오면 공방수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나빠질 수 있는 게 뭐 첫 번째이지 않을 수 있겠지만 가장 안 좋은 것이 부부 연애 애정이운, 재회운이 좋지 않아요. 그래서 서로에게 부부지간 연인지간에 서로를 좀 잘 챙겨주시길 바라겠고요. 서로의 마음을 다치게 하는 그런 말과 행동은 삼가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그림 한번 살펴보죠. 일단 한시 방향에는 뭐가 흘러내리죠? 일단 액운이 흘러내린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또 반대방 11시 쪽에 보면은 괴물 같은 녀석이 박혔는데 잘 보면 벽에 눈깔이 하나 나와 있어요. 저거 이렇게 정말 귀신 같다는, 귀신이 박혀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집안이 늘 불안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구설시비도 따릅니다. 대인관계에 있어서 뒷말 듣지 않도록 대인관계 철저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또한 특히 다른 사람 제3자하고 다른 제3자의 어떤 뒷담을 한다는 것은 정말 좋지 않은 결과를 날 수 있습니다. 이거를 주의하시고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첫 번째 말씀드렸다시피 부 두 내외가 앉았는데 근심 걱정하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부부연애 애정은 좋지 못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관리가 필요할 것 같고요. 또한 이불이 펴져 있고 약탕기가 있다는 것은 그만큼 아프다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몸수 건강, 안전 잘 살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사고수도 있습니다. 또한 일제인 자체가 진해 원진이 들어와요. 그렇기 때문에 왼수살 들어옵니다. 이 왼수살 뭐라고 했어요? 원진살이라는 것은 사람과의 관계에서 문제가 발생할 소지가 매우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용띠분들 대인관계 철저하게 관리하시고요. 특히 구설시비 듣지 않도록 말과 행동을 삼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용띠분들은 무엇보다도 사람과의 관계를 잘 풀어야 손해가 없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어가서 2월 17일 뱀띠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뱀띠의 타로 운세 월천간 들어옵니다. 천간, 하늘에서 내린 재주 재간을 뜻하는 게 천간의 카드죠. 그렇기 때문에 하늘에서 내린 재주 재간이기 때문에 기술 기능 쪽에 활동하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할 수 있고요. 또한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는 모든 분들한테 더욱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하여튼간 무엇 하든지 간에 자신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시는 분들이 유리할 수 있는 카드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림을 보게 되면 뒤에는 성이 그려져 있는데 요거는 여기서 뭐 크게 다룰 건 다룰 만한 상황은 아니고요. 이 앞에 청년이 열심히 멋지게 생긴 청년이죠. 자신감 있게 걸어가죠. 자신 있게 걸어간다는 것은 일을 열심히 하는 것이고 항상 혈기가 왕성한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고자 하는 일들 잘 이룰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문제는 뭐냐? 저 중년의 아저씨입니다. 중년의 아저씨가 이 청년을 바라보는데 이 청년 저 아저씨를 안 바라봐요. 그 이유는 뭐냐? 저 아저씨는 뭔가 해줄 말이 있다, 충고를 해줄 말이 있는데 이 청년이 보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뱀띠분들은 한 가지 타로에서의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너무 자만하지 않도록 주의해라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칫 잘못하면 이 자만 때문에 손해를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명심하시길 바라겠고요. 일진을 살폈더니 일진은 충살들어옵니다. 부딪히는 일두가 사고에 대해서 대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도 피해야 되겠고요. 부딪혀서 사고 나지 않도록 안전을 잘 관리할 필요성이 있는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되는 이야기하고 있죠. 그 때문에 매사를 순리같이 정도를 지켜하시는 게 좋겠고요. 오늘 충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충분히 좋은 결과 얼마든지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뱀띠분들 아무쪼록 충살 관리 또한 대인관계에 있어서 너무 자만하지 않도록 주의하신다면 더 좋은 성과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2월 17일 말띠 우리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말띠의 타로 운세 왕극 들어옵니다. 이 왕극의 카드, 길복궁의 카드입니다. 잘 먹고 잘 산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그림을 살펴보죠. 고대왕실 좋은 집인데 한 방에 가족이 다 모여있고 자녀들이 부모님께 절을 한다는 것은 효심이 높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첫 번째, 인사를 한다는 것은 효심이 있다. 그래서 부모님 잘 모신다. 남부를 것이 없는 거예요. 부모 입장에서는 금전 재물염도 좋고요. 소득과 결실도 풍성하고요. 운도 안정이 되고 부부연애 애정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말 그대로 남부를 것이 없는 운세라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을 잘 이룰 수 있는 운세이기 때문에 더욱더 적극적으로 활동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입니다. 그 때문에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 잘 살피신다면 오늘 더욱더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2월 17일 양띠 올해 운세 한번 살펴보죠. 양띠의 타로 운세 한번 살핍니다. 8패살 들어옵니다. 이 8패의 카드 8번 실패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죠. 그 때문에 실패 운세가 돌아왔다는 것은 그만큼 어렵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특히 사업이나 영업, 장사하시는 분들, 또한 투자 투기 쪽에 활동하시는 분들 오늘 냉철한 판단이 요구됩니다. 너무 욕심부리다면 과욕은 불행을 불러올 수 있는 겁니다. 욕심 부리지 마시고요. 되어진 것대로 순리대로만 이끌어 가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그림을 살펴보죠. 어떤 그림인지. 양쪽으로 11시, 1시 방향에 뭔가 흘러내리죠. 이거는 액운이 집안에 흘러내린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한 군데도 아니고 여러 군데서 흘러내린다는 것은 그만큼 어렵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기 때문에 오늘 양띠분들은 매사를 조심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우리 아저씨 술 먹고 있죠. 술 먹고 있는데 부인의 눈치를 봐요. 눈치를 본다는 것은 뭔가 잘못했다는 거죠. 저 아저씨 쫄딱 망한 아저씨라 부인의 눈치를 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부부간 애정이 좋지 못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부부간 연인지간에 서로에게 좀 더 잘 대해주시고요. 상처가 되는 말과 행동은 하지 않도록 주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일진 자체는 오늘 다행히 합이 들어와요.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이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로에 세계했던 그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좋은 성과도 충분하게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일진에 합이 들어와 있죠. 뭐가 들어옵니까? 문서의 운이 들어온다. 그래서 학업이라든지 영어논문 집필, 소송매매 계약, 시험, 시합 같은 거 하시는 분들한테 더욱더 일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더욱더 타로에서 얘기했던 그런 부분들 잘 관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어갑니다. 2월 17일 원숭이띠 올해 운세 살핍니다. 원숭이띠 타로 운세 일천문 들어옵니다. 천문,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는 게 천문이죠. 고대황실 좋은 집에 온 가족이 다 모였어요. 어머니, 아버지, 아들, 며느리, 또한 손자, 손녀까지 다 모여있죠. 온 가족이 방안에 모여있다는 것은 운이 그만큼 안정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운이 안정이 되기 때문에 근심 걱정이 없으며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즉 가화만사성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금전 재물이 좋고요. 소득과 결실이 풍성하며 몸은 건강하고 모두 가족은 화목하니 남부릴 것이 없다. 부부연애 애정이 좋으며 전체적으로 문서의 운이 들었기 때문에 시험이라든지 시합 같은 거 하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학업이라는 영문 논문 집필, 소송매매 계약 이런 활동하시는 분들도 더욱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일진을 살펴보면 일진 자체가 무난하고 평탄합니다. 이 때문에 원숭이띠 분들은 오늘 반드시 좋은 성과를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습니다. 활동하시는 원숭이띠 분들은 오늘 방법은 하나입니다. 더욱더 적극적으로 움직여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넘어가서 2월 17일 닭띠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닭띠의 타로 운세 월천역 들어옵니다. 천역. 하늘에서 내린 역마성을 뜻하는 게 천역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 그대로 말을 타고 움직인다는 그런 뜻이 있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이사, 이동, 여행, 활동하시기에 좋은 날입니다. 이렇게 활발한 활동하시는 분들 더욱더 유리할 수 있고요. 특히 운수사업 쪽에 활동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유리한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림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개나리 모집은 짊어지고 지팡이를 짚고 어디론가 열심히 귓볼이 휘날리도록 <laughs> 걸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만큼 열심히 활동하라는 겁니다. 활동하면 활동한 만큼의 소득과 결실을 충분히 얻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일진 한번 살펴보죠. 일진 진유해죠. 유해. 유해니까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에 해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닭띠분들 초대박은 아니라 할지라도 내가 노력하고 수고한 만큼의 결실과 소득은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2월 17일 개띠 운세 살펴봅니다. 개띠의 타로 운세 연천간 들어옵니다. 천간. 하늘에서 내린 재주, 재간을 뜻하는 게 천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노력하고 수고한 만큼의 소득과 결실 충분히 기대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기능직에 계신 분들, 기술 기능직에 계신 분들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림을 살펴보면 흰말을 타고 관복을 입고 성으로 들어간다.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거예요. 공무원이 됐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좋은 성과를 충분하게 기대할 수 있고요. 특히 오늘 시험 있으신 분들, 시합 같은 거 하시는 분들 충분하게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금전 재물운도 좋고요. 소득과 결실도 풍성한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띠분들 반드시 모든 부분에 있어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고요. 두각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어떤 쪽으로 활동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는 개띠분들은 반드시 그에 대해 상응한 대가를 받을 수 있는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2월 17일 돼지띠 우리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죠. 돼지띠 타로 운세 월천문 들어옵니다. 천문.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는 게 천문의 카드입니다. 고대왕실 좋은 집에 노적가리가 두 개나 쌓여있죠. 근데 이 노적가리가 뭐냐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요. 창고에 곡식을 다 집어넣는데 들 자리가 없어서 임시로 곡식 같은 것을 보관하는 것이 노적가리입니다. 이게 많으면 많을수록 더 부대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금전 재물의 운이 좋고요. 소득과 결실이 풍성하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내외가 딱 앉아 있는데 남편이 뭘 잡고 있어요? 손에 책을 잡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천문, 말 그대로 문서의 운이 들어왔다. 문서라는 것은 학업이라든지 영문 논문 집필, 소송매매 계약, 시험이라든지 시험 같은 거 하시는 분들한테 더욱더 유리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때문에 이 문서의 운이 들어올 때 이런 활동하시는 분들 더욱더 힘내시길 바라겠고요. 운이 안정이 되고 부부연애 애정에 좋다. 모든 것이 마음과 뜻대로 잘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다만 일진 자체는 오늘 진진오유해니까 자형이 들어와요. 그래서 이 자형살 들어올 때 너무 스스로 묶이는 형국이라 너무 자만하지 않도록 하시는 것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만으로 인해서 내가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자만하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할 수 있겠고요. 이거 역시 자형도 형살이기 때문에 법을 어기는 실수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해라. 교통법규 위반이라든지 생활법규 위반하셔가지고 범칙금, 벌금 이런 거 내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 돼지분들 이 자형, 형살 관리를 잘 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좋은 성과를 가져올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되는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매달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2월 17일 토요일 돼지띠날 오늘의 운세 띠별 운세를 살펴드렸고요. 지금부터는 오늘의 길한 방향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길한 방향, 길한 색깔 살펴드려가죠. 오늘은 2월 18일이고, 아니 죄송합니다. 2월 17일이네요. 2월 17일 토요일이고요. 음력으로 1월 8일입니다. 일지는 신해일 돼지띠날 자천 금에 해당하는 날이고요. 오늘의 길한색은 노랑과 검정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보시면 되고, 길한 방향은 중앙과 북쪽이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중앙 방향이 중요합니다. 중앙이라는 것은 내가 있는 곳이 중앙이에요. 그래서 모든 분들에게 오늘 자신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그만큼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이 좋았던지 운이 더 나빴던지 오늘 이 길방이 중앙이기 때문에 자신이 맡은 임무는 더욱더 철저히 열심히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2월 17일 오늘 부부 연애 애정의 운, 재회운이 좋은 띠를 한번 살펴보죠. 이 부부 연애 애정의 운, 재회운이 좋은 띠를 살펴보는 건요, 당사자 학상으로 12지 신살을 봤을 때 화개살이 어느 띠에 들어있느냐를 살피는 겁니다. 화개, 꽃이 만개했다는 게, 활짝 피었다는 게 화개예요. 그래서 이 화개가 들어온 띠는 오늘은 어떤 띠냐를 살펴서 부부 연애 애정의 운, 재회운을 받는 거예요. 오늘은 돼지띠 날이죠. 신해입니다. 그래서 양띠가 오늘 양띠분들이 화개살이 들어오네요. 그래서 양띠분들 오늘 부부연애 애정의 운, 재회운이 강력하게 들어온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어요. 이쪽으로 활동하시는 양띠분들 좀 관계를 돈독하게 한다든지 서먹한 관계를 좋게 좋게 풀어보고자 하시는 분들 오늘 자그마한 이벤트라도 한번 가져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재회하시는 분들 무조건 재회운이 들었다 해서 다 재회가 되는 게 아니고요. 내가 내 마음을 진심으로 전할 수 있다면, 그럴 방법이 있다면 한번 전해보라 이거예요. 되든지 안 되든지. 그러면 운이 좋기 때문에 혹시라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2024년 2월 17일 토요일 데이트날 오늘의 운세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별거 아닌 운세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도록 하죠. 마서는 이렇게 얘기하지만 나만 건강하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다 건강하신 것 같은데 저만 아픈 것 같습니다. 하여튼간 다음 시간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뵙도록 하죠. 오늘은 목포에서 보내드렸습니다. 이제 목포 내려왔어요. 그렇기 때문에 누가 있어요? 우리 마스코트 운세가 딱 하니 버티고 있습니다. 자, 운세도 인사드리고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 들어가겠습니다.